다 함께 찬송가 삼백육십팔 장 찬송하시면서 십이월 삼십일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곧 충만케 하옵소서. 이 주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죄에서 풀어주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세상의 유혹이 나의 맘에 틈 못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의 물결이 흉흉해도 날 평안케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완전한 주의 사랑 나 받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내 맘에 충만하여 날 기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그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박수하며 찬송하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하리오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오라. 은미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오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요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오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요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골로새서 사 장 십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으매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인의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를 너희도 읽으라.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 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목요일 아침 새벽 예배 시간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이십일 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새해가 시작될 때부터 오늘 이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오늘 이 시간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성경에서 지금까지 자신과 함께했던 사람들을 떠올리며 문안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자신의 생을 마감한다 할지라도 자신의 안전과 미래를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이 붙여주신 사람들을 하나하나 기억하며 감사한 일을 떠올리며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기억하는 사람들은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에 그를 위해 기도하며 도와주었던 사람들이며 사도 바울의 가르침을 받고 제자가 되어 교회에 일꾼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의 그 사역을 위해 늘 협력하고 그에게 위로가 되었고 힘이 되어준 사람들입니다. 오늘 성경은 구체적으로 사도 바울이 기억하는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먼저 아리스다고는 바울이 에베소 사역을 할 때에 함께 매를 맞아가면서 감옥에서도 함께 갇혀 있는 사람입니다. 또한 유스도는 참 할례자였습니다. 당시 많은 유대인들이 할례를 받아서도 구원받은 삶의 모습과는 거리가 있었지만 유스도는 자신의 육체를 자랑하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을 자랑하는 구원받은 참 하나님의 자녀였습니다. 그리고 에바브로는 바울의 설교를 듣고 골로새 지방에 가서 교회를 개척한 사람입니다. 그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누구보다 사랑하였습니다. 그리고 아킵보가 성경에 나옵니다. 이 아킵보는 빌레몬의 아들로서 에바브로의 후임으로 골로새 교회를 이끌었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주님께 군사된 자로서 충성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지켰습니다. 의사 누가는 누가복음의 저자이며 사도행전을 기록한 사람입니다. 그는 치료 행위를 계속하면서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마음에 품고 간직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리스다고는 바울이 순교당할 때에 그 옆에 함께 있었습니다. 그는 끝까지 고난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영광을 마지막까지 바라보았던 사람입니다. 이들 모두는 바울의 사역에 큰 위로가 되었고 힘이 되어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편지에는 주목할 만한 사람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세상의 관점에서 볼 때에 그들은 바울의 사역에 있어서 어려움을 주었고 그에게 마이너스가 되는 사람들이 분명합니다. 그들은 누구일까요? 오늘 성경에 나오는 마가입니다. 사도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에 바나바와 마가와 함께하였습니다. 그러나 일 차 여행 도중 살림꾼 역할을 했던 마가가 중간에 포기하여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하여 바울과 바나바는 갈등을 겪게 되었습니다.
또 한 사람이 성경에 나옵니다. 그는 데마입니다. 그는 세상을 사랑하여 세속적인 이익을 추구했고 그로 인하여 복음의 사역을 중단한 채 바울을 떠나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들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수고한 이들로 다 받아주었습니다. 잠시나마 사도 바울의 곁을 떠난 이들도 한때는 복음을 위해 열정을 다했고 최선을 다하여 바울과 함께하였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모든 사람을 편을 나누거나 순위를 매기지 않았고 똑같은 감사의 마음으로 고마운 사람으로 다 기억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오늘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기억될 수 있을까요? 그 누군가에게 무엇보다 고마운 사람으로, 감사한 사람으로, 그리고 없어서는 안 되는 사람으로 오늘 우리도 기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더 영광스러운 것은 코로나의 위기로 우리의 연약함도 있었고 부족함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쉬지 않고 기도하며 예배하며 맡겨진 자리에서 수고했던 우리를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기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올 한 해 나라와 민족과 교회를 위해 기도한 우리 대림의 성도님 모두가 하나님께 위대한 승리자로 기억되는 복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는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수고하는 자로 기억되는 삶을 위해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에 새겨야 할 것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그것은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직분을 잘 감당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의 약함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시는 분이기 때문이죠. 사도 바울은 육체의 가시와 같은 연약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도 여행을 포기했던 마가에게는 심령의 연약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앙을 내려놓고 바울을 떠났던 데마는 믿음의 연약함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과 약함은 하나님의 일에 장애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사람의 능력이나 연약함에 제한받지 않기 때문이죠. 실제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한 번도 멈춘 적이 없습니다. 일 차 전도 여행 도중에 마가가 심적 부담을 느끼고 돌아설 때에도 바울의 사역은 중단되지 않고 사 차 전도 여행까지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데마가 바울을 버리고 떠날 때에도 바울은 초심을 잃지 않고 온전히 사역에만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보십시오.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도 믿음이 약하여 예수님을 의심했던 도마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종교 지도자들에게 팔았던 가룟 유다도 예수님의 제자 중에 일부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끝까지 십자가에서 이 구원의 모든 계획을 다 이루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모든 연약함을 통해서도 반드시 구원의 모든 계획을 다 이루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 연약한 자를 통해 흘러가는 구원의 계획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족보에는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를 포함하여 무려 다섯 명의 여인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족보에 여성의 이름이 등장하는 것은 당시 생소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 여인들의 이름을 낱낱이 들여다보면 너무나 민망하여 모자이크를 했으면 하는 그 이름들도 있습니다.
다말은 시아버지와 동침했던 여인입니다. 그리고 라합은 기생이었으며 다윗과 간음을 저지른 밧세바와 그리고 이방 여인 룻의 이름이 예수의 족보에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이러한 여성들이 포함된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그것은 인간의 연약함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가 반드시 성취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함께 수고하는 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직분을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올 한 해가 시작될 때만 해도 우리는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이유로 하나님이 주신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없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셨습니까? 나를 집사로, 권사로, 장로로, 속회 인도자로, 선교회의 임원으로 세워주셔서 나의 부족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그 모든 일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가 새로운 직분을 받을 때마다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나의 연약함을 이유로, 나의 믿음의 약함을 이유로 그 직분을 계속 거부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주님을 위해 더 많은 수고가 필요하고 수고와 헌신에도 남이 알아주지 못할 때가 더 많습니다. 또는 맡겨진 일을 함에 있어 누군가에게 불편을 줄 수도 있고 어려움을 끼치는 그 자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새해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직분을 놓치지 않고 믿음으로 붙잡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 십팔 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하나님은 바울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직분을 주심으로 늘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자리에 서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그 모든 일을 능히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약함과 부족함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는 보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능력과 나의 약함을 묵상하지 않고 주님의 능력을 간절히 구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그 수고를 감당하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수고를 잊지 않고 반드시 기억해 주실 것입니다. 다가오는 새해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새 일을 우리의 믿음으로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한 해 동안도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직분을 능히 감당하게 하심도 감사를 드립니다. 새해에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직분 앞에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 나의 무능력과 나의 연약함과 나의 부족함을 묵상하지 아니하고 이 모든 가운데서도 능히 하나님이 하실 수 있음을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그 수고를 기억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가오는 새해에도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을 가지고 새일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